여기 있으면 죽어요.
네, 박월드 엔터의 박기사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 월요일이고요. 주말 이틀 연속을 다 쉬고 나왔더니 진짜 오랜만에 나온 것 같은, 언제나 떨리고 무서운 한 주를 새롭게 시작하는 월요일에 과연 어디를 가게 될지, 갈 수는 있을지 가보시죠. 하하하우. 예, 안녕하세요. 저 용인 기흥구 보라동 가는 기사입니다. 와, 오늘 콜이 빨리 잡혔습니다. 기흥구 보라동인데 예전에 여기 갔다가 수원 팔달구 인계 갔었죠? 그때는 조금 약간 늦게 갔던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사만 팔천팔백 원이네요. 보라동으로 두 번째 방문을 한번 해보도록, 기흥구 보라동으로 갑니다. 보라동 고고. <laughs> 어, 일찍 잡혔네. 월요일에 이렇게 일찍 잡힌 적이 잘 없던 것 같은데, 기흥구 보라동은 우리 희류님을 비롯한 다른 몇몇 분들이 좋다고 하셨던 그곳인데 얼마나 번화한 곳인지, 민속촌 위쪽이었으면 좋겠는데 한번 구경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네, 저는 용인 기흥구 보라동이 이제 여기가 어딘지를 봐야 되는데, 아, 또 민속촌 밑에네요. 저번에는 근데 완전히 저기 민속촌보다 훨씬 더 밑에였고 오늘은 그래도 조금 낫네. 근데 보라동이 핫하다고 하셨는데 분명히 여기 보라동에서도 이제 어디를 찾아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기사님이, 이게 뭐야 이게? <laughs> 핫한 곳이 맞는 거야? 아니 무슨 hot place에 기사님 다섯 분 계시는데? 상갈역 이렇게 위쪽에 지하철역 있는 쪽으로 접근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거기도 보라동인가? 일단 여기도 보라동이거든요. 보라동 좋다고 하셨으니까 한번 조금 걸어가지고, 뭐가 hot place야? 어디야? <laughs> 어디가 어디가 hot place라는 거야? 일단 여기 위치가 한국 민속촌 자동차 극장 밑에고, 그러니까 기사님들이 딱히 이걸 모여 계신다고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한 네다섯 분 정도 계신 곳이 있긴 하니까 자동차 극장? 아, 아, 자동차 밑장, 어, 거기 밑에 쪽에 좀 저랑 지금 거리는 좀 떨어져 있기는 한데 한 뭐 십 분, 십오 분 정도 걸어가면은 약간 음식점들이 뭐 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 바로 옆이 영통이네요, 지금 수원. 만약에 가다가 영통이 잡히면은 바로 그냥 잡고, 안 잡히면은 저기 다섯 분 <laughs> 다섯 분 서 계신 곳을 가서, 일단 보라동의 첫 번째 음식점인 송도갈비가 저를 반겨주고 있는데 아무도 없네. 근데 일단 간판 많아요. 간판 많으니까 아, <laughs> 가보죠. 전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아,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기 밖에 지금 빙의 퇴마라고 써있는데 여기 퇴마사도 있네. 어? 여기 퇴, 여기 퇴마사가 있어요. 퇴마사. 어이, 참, 진짜 무서운 곳 아니야? 민속촌. 그렇지, 전설의 고향. 어? 전설, 전설의 고향 민속촌 촬영하는 거 아니에요? 빙의 퇴마, 퇴마사가 있는데 여기? 제가 원래 그런 부류의 영화나 이런 오컬트 막 이런 것도 좋아하고 그런 류의 영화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 어, 반짝이들이 있네. 어, 저기인 것 같은데요. 예, 일단, 아, 한번 보고. 아, 엄청 크진 않은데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게 그 한국 민속촌 그 자동차 극장 그쪽 지나니까 좀 나왔는데, 어, 영통구가 원천동? 영통구 원천동이 하나 푸단으로 올라오는데 살짝 보내줘 봤어요. 그래도 여기 민속촌 오기 좀 힘들었었으니까 한번 살짝만 보고, 제 생각에 뭐 영통 가까우니까 또 뜰 것 같아서 만 육천 원짜리였으니까. 아, 뭐가 있네. 이쪽에도. 어우, 어, 괜찮다. 근데 콜이 아까 그거 들어온 거 하나 있고 기사님들이 안 계시는데? 이 정도 한 판이면은 좀 몇 분 계실 법한데, 그죠? 없어요? 한 두 분 정도? 한번 여기 차들도 많이 있으니까 슬슬 보다가 그냥 바로 영통구 올라오면은 시간 좀 세이브 할 겸 바로 잡아보고, 뭐 지금 눈에 보이는 요게 다일 수도 있는데 일단 차들이 좀 많으니까 엄청 큰 뭐 그건 없는데, 아까 그 영통구 가는 걸 잡았어야 됐을 것 같다 하는 기분이 조금 들긴 하네요. 기사님들이 일단 안 계시니까 와, 내가 다 먹을 수 있다 하는 그런 분위기보다는 보라동 중에서도 여기가 완전 보라동 중심이 아니라 제가 지금 다른 보라동에 와 있나? 약간 위쪽으로 올라갔어야 됐나 했는데 여기는 지금 걸어서 올라갈 만한 그런 곳은 없고 좀 한산하고, 어쨌든 그냥 요 정도가 다 본 것 같으니까 영통구 뜨면 바로 어어 초록불 없습니다. 콜이 기사님도 없어서 외롭고, 아까 그 빙의 퇴마 이 단어가 계속 머릿속을 떠다니고 있고, 그 콜지가 보라동이 콜지가 맞는 거 아닌 것 같은데. 히리유. 지금 오늘 월요일이니까 더 음식점들이 좀 닫은 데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기사님은 안 계시니까 제가 일단 뜨기만 하면은 뭐 잡을 수 있는 시간은 될 것 같고, 지금 열 시 반이거든요. 제가 열 시 반에도 하남시에서 막 걸어다닐 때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 여기 외에는 지금 어디 갈 데가 걸어서 갈 데는 딱히 없어 보이니까 여기 있어 보죠. 수원 뭐 하나 뜨면 바로 짚습니다. 팔달구든 권선구든 영통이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영통 가면은 거기서 다시 한번 대기, 그리고 팔달구가 뜨면은 거기서는 바로 택틀. 오늘은 망설임 없이 일단 뭐 떠주기만 한다면. 아, 지금 기흥구 상하동이 만 삼천 원에 올라와 있는데 둥둥 떠 있네요.
약간, 약간 위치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뜨는 콜은 기사님들이 없기 때문에 제가 지도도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지도까지도 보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계동 하나 떴는데 놔줬습니다. 놔줬더니 오 초 있다가 누가 잡으셨어요. 기사님들이 이제 두 분, 두 분 계시고, 왜냐면 인계 가면은 바로 택틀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그 인계 말고 영통구, 영통구 잠깐 기다려 보다가 열 시 사십 분이니까 제 생각에는 열한 시 안에는 그래도 수원 가는 거 하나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하나씩 하나씩, 비록 용인이 많지만은 하나씩 하나씩은 올라와서 지금 네 개 정도를 봤으니까 콜을 제 생각에 십 분 안에 잡히지 않을까 싶네요. 아닐 수 있겠지만. <laughs> 자, 예, 안녕하세요. 그 인천 서구 청라 가는 기사입니다. 와, 히류 <laughs> 히류님이 알려주신 보라동에서 청라 좀 멀죠? 아, 근데 지금 청라 들어가는 게 맞을까 모르겠네요. 지금 열한 시가 안 되긴 했는데 일단 가죠. 어, 금액이 오만 이천팔백 원이고요. 대략 이 정도 금액이면 한 시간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알기로는 히르님도 인천 기사님으로 알고 있는데 히르님 얘기하면서 여기서 기다렸더니 어떻게 히르님이 있는 지역으로 저를 <laughs> 데려다 주네요. 희한하네. 히르님 thank you. 보라동에서 시원한 거 하나 건졌습니다. 어차피 이틀 쉬었고 거기서 어떻게 나올지 벌써부터 걱정되지만은 일단 잡혔으니까 청라로 go go. 아, 여기서도 방금 저희 그 구독자님을 만났는데 <laughs> 방금 전에 제가 콜을 잡혀가지고 길게 얘기를 못 나누고 그냥 바로 왔지만은 참 이렇게, 야, 용인 기흥에서도 만나고 참 영상 봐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참 이런, 이런 채널을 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어우, 너무 여기는 너무 또 퇴마사 나오는 분위기네. 자, 어, 여긴 좀 더 가까이 보이네요. 저, 저거예요, 저거 바로 빙의 퇴마. 요 근처에서 잡았는데 이거 또 퇴마사 한 분 태우는 거 아닌가? 이거 큰일인데. 네, 아, 저는 인천 서구 청라에 도착을 했는데, 어, 어, 여기 뭐 콜진가 봐요? 기사님 왜 이렇게 많으시지? 합정, 합정? 합정 가신다고? 이상한 곳인가? 어, 이상한 곳이 아닌가? 합정 바로 출발. 기사님들이 계시고 지금 시간이 열두 시거든요. 근데 어, 뭐가 여기 그 고객님이 지금 여기는 되게 외진 곳이라고 오면서 막 죄송하다고 그랬는데 외진 곳이 아닌가 봐요. 뭐가 막 있는데? 빨간색인데? 콜밭이라고 표시는 돼 있네요. 근데 지금 여기 시간이 열두 시니까 오레이스 그건 아닌데 합정을 바로 출발한다고?
어디야? 아, 무슨 뭐가 있네. 음식점 같은 게 조금 있네요. 아파트를 도니까 뭐가 조금 있거든요. 일단 무슨 택트 같은 것도 다행히 형성되어 있는 곳이네요. 저는 완전히 코너킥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데? 와, 용인도 거의 기흥구도 멀었는데 인천도 또 멀리 오고, 뭔가 이렇게 트라이앵글이 그려지려면 여기서 <laughs> 강동 <laughs> 기적 미라클 콜, 어, 미라클 콜이 하나 올려주면 오늘 하루 제 동선이 트라이앵글이 딱 완성되는데, 아, 이런 곳인데 뭐가 반짝이들과 번쩍이들이 같이 혼재해 있는 것 같은데, 저기 합정 가신다고 지금 기다리시는데 방금 전에 파주콜이 하나 올렸고요. 아, 기다려볼까? 합정? 갈까? 지금 막 오긴 했는데 합정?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연수구 송도동, 연수구, 어, 연수구 뜨자마자 막 바로바로 없어집니다. 연수구. 어, 콜이 없진 않은 곳인데 있어 볼까? 열두 시 십 분이거든요. 아, 고민. 합정? 아, 참. 합정 월요일이라 콜이 있을까요? 여기보단 있겠죠? 갈까? 사장님, 합정, 합정 지금 가요?
예. 자, 합정 한 번 출발! 합정 한 번 출발! 여기 있으면 죽어요! 어, 혼자는.
합정 안 가려고 했는데 너무 크게 소리치셔가지고.
뜨더라도.
네, 저는 마포구 합정동에 열두 시 반이고요. 아마 제 생각인데 저번에도 한번 겪어봤는데 강동 가는 게 떠도 아마 똥콜일 것 같, 같지만 <laughs> 잡아야죠. 그래도 일단 가보겠습니다. 홍대로 가볼게요. 자, 그래도 열두 시대에 이렇게 합정을 와서 뭐 잘했다 생각은 들고 딱히 큰 후회는 안 되는데, 항상 제가 택트를 하거나 그러면은 차에 타신 분들이 무조건 잘 탔다고 하세요. 무조건. 뭐 두 시간 동안 서울 가는 거 하나도 없었다고 하신 분도 계셨고 하긴 했는데, 아까도 어, 오늘도 한번 두 시 안에 들어가 봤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콜이 없네요. 저번에 저기 지날 때 강동 똥콜 하나 잡았는데 <laughs> 오늘 뭐 레이저쇼 같은 것도 해주네요. 사람이 막 붐비지도 않는데. 전기세 시원하게 낭비하고 있는 마포구의 경기도 하남시로 입장하는 천국의 레이저 관문을 통과해보고 있는, 어, 그때 왔을 때는 이거 못 본 것 같은데 새로 설치했나 보네요. 전기세 시원하게 쓰고 있죠. 젊은이들이 득실득실한 홍대 상상마당으로 접근을 한 시가 막 넘었네요. 아직까지는 잠잠하네요. 일산 뭐 가는 콜 하나 있고. 네, 젊은이들이 많긴 한데 죄다 대중교통으로 왔는가 <laughs> 차를 안 타고 온 것 같은데 다시 합정 쪽으로 솔솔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콜이 없네. 아, 뭐 개수가 많지는 않지만은 뭐가 뜨면은 글씨가 안 보이는 게 지금 세 개나 생겼네요. 세 개. 어, 뭐 콜도 많지도 않은데 그 와중에 뭐 안 보이니까는 불안불안해지는데 한 시 반이고요. 어, 탈출이 안 되려나 여기? 큰일 났는데. 어, 방금 어떤 분이 박엔터 기사님 화이팅이라고 메시지를 써주셨는데 클릭해서 들어가 보니까는 메시지가 없어졌네. 누구지? 어, 제가 지나, 지나가는 걸 보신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속속 등장하고 계시네요. 콜이 좀 등장해야 되는데 <laughs> 두 시에 복귀하려는 계획은 수포로 돌아갔고 두 시 반이라도 들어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똥콜이라도. 아까 여기 도착했을 때는 강동 하남 가는 거 똥콜 걱정했더니만은 이거는 어, 심하게 잠잠하네요. 월요일이라서 그런가. 아, 지금 두 시고요. 아, 참 콜 없네요 정말. 두 시 반에도 못 갈 것 같은데 셔틀을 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 예, 전에 댓글로 상상이라는 어플을 알려주신 분이 계시는데 거기 클릭하니까 굵직한 동네에 있는 셔틀은 움직이는 노선이 나오네요. 몇 시에 어디에 도착해서 어디까지 가는지도 나오고, 그거 보면은 두 시 한 반가량에도 셔틀이 하나 있긴 한데 강남 가는 거라서 아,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시간이 많아가지고 버스 노선표를 한번 봤는데 집으로 바로 가는 버스는 없는 것 같고 종로 쪽으로 가서 N버스를 또 갈아타야 될 것 같아요. 아, 늦게 복귀하겠네요. 이거 버스 타면 늦는데. 지금은 제가 상태가 멀쩡하지만 아, 버스를 집어탄 후에 상태가 안 좋아질까봐 겁이 나네요. 안 풀리네. 와라, 시퍼런 거.
환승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저는 동대문입니다. 여기서 이제 엔 삼십 번 버스가 십 분 안에 온다고 하니까 다행히 버스를 오늘은 많이 기다리진 않았는데 세 시가 좀 넘어갔어요. 바로바로라도 오니까 다행이지, 이거 시간 엄청 지나서 또 네다섯 시 막 넘어서 들어갈 뻔했는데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는 뭐 잡힌 게 없어가지고 이따가 이게 엔 삼십 번이 길동을 지나가면서 딱 그 저희 집 근처까지 가니까 강동 딱 들어갔을 때 하남이 뜨면 잽싸게. 안녕하세요.
환승입니다.
네, 아, 저는 강동구 강일동을 지나 하남시로, 어, 엠버스에서 또 분명히 제가 그 길동이랑 천호 이쪽 지나오면서 콜이 있으면 잡으려고 했는데 역시나 또 시원하게 잠들어 버렸는데 지금 눈이 잘 안 떠져요. 지금 졸려가지고. 아, 이 낮에는 본업을 하니까 어디 앉으면 자꾸 잠들어요. 그래서 버스를 타면 항상 잠이 드는데 이번에는 제가 강동에서 꼭 하나 잡고 들어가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laughs> 핸드폰 쥐고 잠이 시원하게 들어서 어, 종점 와가지고 내리시는 분이 저를 깨워주셔서 간신히 내렸네요. 이거, 이거 잠들어 <laughs> 이거 잠에서 못 깼으면은 그대로 회차해갖고 또 다시 또 밖으로 나갈 뻔했는데 <laughs> 그렇다면 한 주 시작을 했던 월요일의 정산을, 어, 오늘은 일월 이십 월요일이었고요. 저는 딸랑 두 개를 타서 총 수익이 십만 천육백 원인, 여기에서 택틀 그리고 M버스 비용을 제하면 한 구만 사, 오천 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떨렁 두 개 타가지고 그래도 구만 원대가 됐네요. 그 정도 거리를 갔으면 어, 좀 잘 연계해갖고 집어 타고 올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오늘 월요일이라 콜이 너무 없어서 제가 마포에 도착했던 게 그래도 너무 늦지 않게 도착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콜이 전혀 울리지 않아 가지고 완전, 아, 절절하게 저 터진 날로, 어, 기억이 될 것 같아요. 월요일이어서 철업을 어, 제가 육 개월 동안 이렇게 하면서 떨렁 두 개 타고 십만 원 막 이렇게 한 적이 오늘 처음인 것 같아서 신기한 날이네요. 장거리를 턱턱 줘가지고. 그래서 주말 이틀 쉬어가지고 오늘은 그렇게 뭐 버스를 탔지만 그렇게 딱히 멀미 기운이 이렇게 막 올라오지는 않네요. 저는 집에 들어가서 편안하게 잠을 청하고, 그럼 모두 내일 다시 또 뵙죠. 희류님 thank you. 자.